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뮤직뱅크 퇴근길 현장에 나와 있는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남자 아이돌끼리 이 위 대결을 하는데요. 이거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겠네요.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이십팔 분인데 이제 곧 이 분이면 뮤직뱅크가 끝납니다. 아, 마침 차 한 대가 멈췄습니다. 과연 이 차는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남자다. 나가세요 빨리. 이 차 멈췄습니다.
我真的什么都不用拍了，我还 以为我能 拍到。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뒤에도 멈춥니다.
啊。
아, 또 남자네요. 나가세요 빨리. 빨랑 나가 이거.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뒤에도 멈췄습니다. 과연 그 저 차도 어느 팀의 차일까요? 이번엔 삼 연속 남자네요. 아쉽게도. 나가 빨리. 이 차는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또 사 연속 남자네요. 문 열지 말고 그냥 가라. 이 차는 일반 차예요. 아쉽게도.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오 연속 또 남자네요. 아, 또 나왔네요. 창문 열지 말고 그냥 가라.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또 남자네요. 문 열지 말고 가시지. 어? 아, 이 차도 그냥 가네. 이 차는 어느 팀의 차일까요? 기대되는데요. 아, 남자네요. 아, 아, 계속해서 남자가 나오네요. 아, 창문 열지 말고 가라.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또 남자네요. 계속해서 남자가 나오는 걸까요? 아, 이쪽은 창문 안 열어서 아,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 팀은 어느 팀의 차일까요? 아, 또 남자네요. 가라 빨리. 아, 계속해서 남자가 나오네요. 왜 이래 이거? 야, 가라. 아, 이 차는 그냥 갑니다. 이 차도 그냥 가요. 아쉽게도. 아, 아, 이 차도 그냥 갑니다. 아쉽게도. 자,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 팀, 이 차는 어느 팀의 차일까요? 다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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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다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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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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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영아, 오, 다영아. 아쉽네요. 저쪽에 창문 열고 여기는 아니네요. 아, 아, 이 차는 그냥 가고요. 네, 지금 계속 남자 아이돌만 나왔다가 오, 방금 우주소녀 다영이가 나왔습니다. 담비 같은 출근 퇴근길이네요. 오, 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 우. 아, 수린아! 방금 수린 씨였습니다. 가수. 자, 이 차 멈췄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 이 차는 어느 팀의 차일까요? 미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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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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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박민주! 네, 박민주는 창문 안 열고 그냥 갑니다. 어쩔 수 없지만 참. 네, 이 차 그냥 갑니다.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뒤에도 멈췄습니다. 아, 이번엔 남자네요. 참나. 이 자식들 일 등 했네요. 뭐 열지 말고 가라. 그냥 가라 빨리. 아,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뒤에도 멈췄습니다. 이쁘다 이쁘다.
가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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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메. 오! 오!
하라마!
노!
하라마!
노유라!
하라마!
노유라! 너 가르메 가르메!
하라마!
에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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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유라! 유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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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야! 아, 그냥 가네요 이거는. 아, 아쉽네요. 여기 창문 안 열어주네요. 아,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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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 수고했어. 오, 수고했어. 오, 완전 이뻐 완전 이뻐. 오, 여기도 맞아 여기도. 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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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오, 너무 귀엽다 너희들. 우! 잘가. 오! 야, 창문 열어. 어디 가는 거야? 창문 열어야지. 씨. 야! 아! 오, 완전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 수고했어! 오, 완전 수고했어! 니들 최고다! 근데 니들 누구네? 오! 너희도 화이팅! 우후! 우! 이 차 멈췄습니다. 과연 이번에 어느 팀의 차일까요? 누구야 누구야? 오! 오! 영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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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빈 수고했어! 영빈! 오! 영빈! 오! 영빈 수고했어! 영빈 화이팅! 아, 여세요 여세요 영빈 어디가? 야! 하츠투하츠가 안 보이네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차는 그냥 갑니다. 아. 이상으로 뮤직뱅크 퇴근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